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윤회의 거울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지금 누군가에게 하는 말과 행동이 언젠가 그대로 나에게 돌아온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관계를 맺습니다. 부모와 자식, 시어머니와 며느리, 상사와 직원, 친구와 친구. 그 관계 속에서 때로는 상처를 주고 때로는 상처를 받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여인의 두 생애에 걸친 여정입니다. 한 생에서는 시어머니로, 다음 생에서는 며느리로 살아가며 깨닫게 되는 인생의 진리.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업보와 윤회의 법칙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작동하는지, 그리고 그 고통의 굴레를 어떻게 끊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잠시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고 마음을 고요히 하신 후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한적한 산사의 법당에서 노스님이 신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군가에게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씨앗이 되어 다음 생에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아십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를 업보라 하셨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인연은 한 생에서 끝나지 않았고 윤회의 수레바퀴는 계속 돌아갔습니다. 조선시대 어느 양반가의 정씨 부인이 살았습니다. 그녀는 명문가의 며느리로 들어와 평생 시집살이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며 시어머니의 구박을 견뎌야 했습니다. 이것도 못하나. 우리 집안 며느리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매일같이 듣는 꾸중에 정씨 부인의 마음은 얼어붙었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내가 시어머니가 되면 절대 며느리에게 이런 고통을 주지 않으리라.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그녀가 시어머니가 되었을 때 젊은 시절의 다짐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아들이 데려온 며느리 김씨를 보는 순간 이상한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왜 저 아이는 나처럼 고생하지 않는가? 나는 그렇게 힘들었는데. 정씨 부인은 며느리 김씨에게 더욱 가혹했습니다. 음식 솜씨를 트집 잡고 집안일의 흠을 찾았습니다.
며느리가 친정에 가려 하면 온갖 핑계를 대며 막았습니다. 김 씨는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밤마다 작은 부처님 앞에 앉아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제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런 고통을 받습니까? 하지만 저는 시어머니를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고통이 제 업보를 씻는 것이길 기도합니다. 어느 날 정씨 부인이 병으로 자리에 눕게 되었습니다. 그때 정성껏 간호한 것은 다름 아닌 며느리 김씨였습니다. 밤낮 없이 약을 다리고 죽을 쏘어드렸습니다. 임종을 앞둔 정씨 부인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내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가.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녀는 후회의 눈물을 흘리며 눈을 감았습니다. 정씨 부인의 영혼은 육신을 떠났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죽음과 다음 생 사이에는 중음신의 상태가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영혼은 자신의 과거 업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둠 속에서 정씨 부인은 자신의 삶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며느리에게 했던 모든 말과 행동이 생생하게 재생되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이 며느리가 되어 그 고통을 직접 느끼게 된 것입니다. 시어머니의 차가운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하, 이것이 내가 준 고통이었구나. 눈앞에 자비로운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부처님의 가피였습니다. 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정씨여, 그대는 이 생에서 많은 고통을 받았고 또한 많은 고통을 주었도다. 업의 법칙은 공평하니 주는 만큼 받게 되리라. 그대가 며느리에게 준 고통은 씨앗이 되어 다음 생에 그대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는 그대 스스로 해야 하는 것이니라. 업을 만든 것도 그대여, 업을 소멸할 수 있는 것도 그대니라. 다음 생에서는 그 고통을 통해 자비를 배우게 되리라. 시간이 흘러 현대 서울의 한 산부인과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정씨 부인의 영혼은 새로운 육신을 얻어 수진이라는 이름으로 태어났습니다. 수진은 평범하게 자랐습니다. 착하고 성실한 아이였지만 어딘가 모르게 늘 불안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은 전생의 기억이 무의식 속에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십 대 중반 수지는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 민수는 착했고 수지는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어머니였습니다. 시어머니 박씨 부인은 겉으로는 점잖아 보였지만 며느리에게는 냉정했습니다. 수진이 하는 모든 일에 간섭하고 비판했습니다. 요즘 며느리들은 이것도 못하나? 밥도 제대로 못하네. 친정 어머니가 뭘 가르쳤길래 이 모양이야. 우리 아들이 무슨 죄로 이런 며느리를 만났는지. 처음에 수지는 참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수진의 요리에 늘 불만을 표했고 청소 상태를 지적했으며 옷차림새까지 간섭했습니다. 심지어 친정 부모님을 깎아내리는 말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수지는 밤마다 울었습니다. 남편에게 말하고 싶었지만 남편과 시어머니 사이를 벌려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수지는 극심한 스트레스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우울증 진단을 내렸습니다. 며느리 역할을 잘하고 싶은데 제가 뭘 잘못하는 걸까요? 상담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어요. 때로는 관계에서 문제가 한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사실 시어머니 박씨 부인에게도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녀 역시 젊은 시절 시집살이로 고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박씨의 시어머니는 더욱 가혹했습니다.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집안일을 시켰고 실수라도 하면 손찌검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나도 이렇게 고생했는데 요즘 며느리들은 왜 이렇게 나약한가? 박씨 부인은 자신의 고통을 정당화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며느리에게 대물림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내가 당한 만큼 당하는 게 공평한 거야. 하지만 이것은 공평이 아니라 복수였고 업보의 악순환이었습니다. 어느 주말 수지는 남편과 함께 오래된 사찰을 방문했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었습니다. 법당에서 스님의 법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업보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짓는 모든 행위의 씨앗입니다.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면 그 고통이 씨앗이 되어 돌고 보라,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이것이 윤회의 법칙입니다. 스님은 계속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고리를 끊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자비와 용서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고통을 준다면 그것은 그들의 과거 업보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들도 피해자였을 수 있습니다. 분노와 원망 대신 연민과 자비를 보낸다면 업의 사슬을 끊을 수 있습니다. 수지는 그 말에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문득 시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 차갑고 날카로운 표정 뒤에 숨겨진 고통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도 고통받았던 분이구나. 그 고통을 풀지 못해 나에게 전가하는 것이구나. 법문이 끝난 후 수지는 스님께 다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님, 제가 전생에 시어머니에게 잘못한 것이 있어서 이런 고통을 받는 걸까요? 스님은 자비로운 눈빛으로 수진을 바라보았습니다. 보살님, 전생에 인연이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왜가 아니라 어떻게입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당신의 미래 업을 결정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비를 베푸되 자신을 학대하지는 마십시오. 시어머니의 고통을 이해하되 부당한 대우는 지혜롭게 경계를 그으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용서하십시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수지는 달라졌습니다. 시어머니의 비난에 더 이상 가슴 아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말 뒤에 숨겨진 고통을 보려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또다시 요리에 불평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맛이야? 간도 제대로 못 맞추나. 예전 같았으면 수지는 울면서 사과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어머님, 어머님의 입맛에는 어떤 간이 좋으신가요? 제가 어머님께 요리를 배우고 싶습니다. 시어머니는 당황했습니다. 며느리가 맞서지도 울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뭐, 뭐야, 갑자기. 어머님도 젊은 시절 시집살이 하시느라 많이 힘드셨다고 들었습니다. 그 경험으로 많은 것을 아실 텐데 저에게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시어머니의 눈에 당혹감이 스쳤습니다. 그리고 미세한 슬픔이 보였습니다. 수진은 또한 남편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나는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싶어요. 하지만 정신건강을 위해 우리만의 공간도 필요해요. 분가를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남편은 아내의 고통을 몰랐던 것을 뒤늦게 깨닫고 미안해했습니다. 미안해. 진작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엄마와 이야기해 볼게. 그로부터 몇 년이 흘렀습니다. 수진과 민수 부부는 분가했지만 매주 시어머니를 찾아뵙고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시어머니 박씨 부인은 조금씩 변화했습니다. 며느리의 자비로운 태도가 그녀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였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수진아, 그동안 내가 너무 심했지. 사실 나도 젊은 시절에 많이 힘들었거든. 그 고통을 너한테 풀었던 것 같아. 미안하다. 수진은 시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님, 괜찮아요. 저도 어머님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이제 우리 서로를 위해 좋은 인연을 만들어 가요. 그날 밤 수진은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한복을 입은 여인이 나타나 깊이 절을 했습니다. 고맙소, 고맙소. 당신이 끊어준 업의 사슬 덕분에 나는 이제 자유로워질 수 있소. 그 여인은 자신의 전생 정씨 부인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를 원수로 갚으면 원수는 끝이 없고 자비로 갚으면 원수는 소멸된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갈등은 여러 생에 걸쳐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한 생에서 가해자였던 사람이 다음 생에서 피해자가 되고 그 피해자가 또다시 가해자가 되는 악순환. 하지만 이 악순환은 깨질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용기를 내어 자비와 용서를 선택할 때 수천 생에 걸친 업의 사슬이 끊어집니다. 당신이 지금 누군가에게 받는 고통이 전생의 업보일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당신의 다음 생을 결정한다는 것. 자비를 선택하십시오. 용서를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평화롭기를. 옴 마니 반메 훔.